안녕하세요. 여성을 위한 여성변호사 안귀옥입니다. 지난 주간에 헌법재판소에서 참신한 또 판례 하나가 나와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그간은요, 우리 6.25 전몰군경 자녀에 대해서 수당을 지급할 때요, 우리 국가유공자법 제13조 2항에서요, 그 수당 지급은 자녀 중 나이가 가장 많은 한 명에게만 지급해라, 이렇게 돼 있었대요. 그리고 이 수급권은 다른 자녀에게 넘겨줄 수도 없게 이렇게 막아놨었다 그럽니다. 그런데 이것은 헌법 불합치다. 헌법에 일치하지 않는다. 아니, 수급권자가 여러 명이 있을 수 있는데 전몰 유가족 중에서, 근데 왜 그걸 한 명에게만 하고 제일 연장자에게만 하냐. 그래서 이제 헌법 불합치 판결을 하면서 이제 그 국회에는 내년, 그러니까 2022년 12월 31일까지 이 조항을 개선해라 해서 입법 개선 시한을 못 박았습니다. 이 사례를 보니까요, 이 6.25 전몰군경의 A씨의 그 차남이 장남만 수당을 지급받는 거 이거 부당한 거 아니냐 해서 국가를 상대로 수당 지급 청구를 냈어요. 내면서 그 소송 중에 이 법에는 이제 한 명, 연장자 한 명만 주라고 했으니까 이 국가유공자법은 이건 위헌이다 해서 위헌 심판 제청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심리하고 있던 서울중앙지법의 이제 그 판사님이 이것을 위헌 신청을 했어요. 위헌 법률 심판을 18년에 했는데 이게 이제 드디어 나온 겁니다. 예, 우리 헌재에서는요, 헌법의 불합치 판결을 하면서 그 이후로 1953년 7월 27일 이전 또는 참전 유공자 예우 및 단체 설립에 관한 법률에 따른 전투기간 중 전사하거나 순직한 전몰군경이나 순직군경의 자녀 중 선순위인 사람 한 명에게만 수당을 지급하게 하고 이 권리는 다른 사람에게 이전되지 않는다. 이렇게 이 유공자법에 돼 있는데, 또 더군다나 같은 법 13조에는 자녀 중 나이가 많은 자를 우선으로 한다. 그러면서 물론 뒤에는 또 약간의 여유는 있어요. 국가유공자를 주로 부양하거나 양육한 자를 우선으로 한다. 이렇게 돼 있는데요. 이게 이제 옛날에는 왜 이렇게 장자, 상속 뭐 이런 개념이 있어서 이 법률이 이렇게 만들어졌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아무튼 우리 헌재는 이것이 그 평등권에 위배돼서 헌법 불합치다라고 판단을 하면서요. 국가유공자 유족에 대한 보훈급여금의 일종인 이 수당을 지급할 때 6.25 전몰군경 중에서도 자녀가 여러 명 있을 수 있다. 그리고 국가 재정 능력의 부담이 부담스럽다고 한다면 그것은 원칙적으로 수급자는 모든 자녀들로 다 정해놓고 그 자녀 중에 생활 정도에 따라서 수당의 액수를 달리할 수 있는 거 아니냐. 그래서 이 수당이라고 하는 것은 이건 사회보장적인 그런 성격이 있는 걸로 봤을 때 그렇게 하는 것이 바람직하지, 이거를 무조건 연장자 한 명 이거는 아니다라고 본 거죠.
또 이와 달리 불가피하게 자녀 중 한 명에 한정해서 수당을 지급해야 된다면 그 선정 기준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일 연장자지만 거기는 뭐 잘 살고 돈도 많고 근데 그 다른 유족인 그 자녀들이 더 못 사는 사람이 있다면 그것도 선정 기준을 정당화할 만한 별도의 합리적 요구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, 이런 판단을 한 겁니다. 더군다나 이 법률 조항은요, 수당을 지급할 때 수급자의 수를 확대할 수 있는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한 명에게만 한다, 양도도 못한다, 이전도 안 된다 라고 하니까 다른 사람에게 옮길 수도 없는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이렇게 확대할 수 있는 어떤 예외도 두지 않고 한 명에게만 한정해서 지급하도록 하고 그 한 명도 <laughs> 나이가 많은 사람을 우선하게 정하고 있다고 하는 건 이거는 이 사회보장적 성격의 이 수당의 합리적인 요건이 되지 않는다라고 한 거죠. 예, 우리 그 헌재와 대법원이 요즘 이렇게 참신한 판례, 우리 사회에 맞고 이 법의 취지에 맞는 이런 판례들을 내는 것은 굉장히 신선해 보입니다. 우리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게 법원이 그냥 안 해주거든요. 이 사건의 이 차남처럼 이게 불합리하다라고 하면 위헌제청도 해보고요. 네, 이게 잘못됐다라고 하면은 상고도 하고 해서 자기 권리를 찾을 수 있는 이러한 우리 의식도 개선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도 마찬가지로 좋은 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. 구독, 좋아요 함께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